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닭 목살 제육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닭 목살, 양파, 팽이버섯, 마늘, 고추장, 설탕, 천연조미료, 후추, 생강가루, 사과와인이에요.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는 승우아빠님 영상의 레시피를 참고했어요. 승우아빠님의 말씀에 따라 양념을 제조해 보겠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생강가루와 멸치가루를 넣었어요. 지난번에 만든 사과와인도 조금 넣어줄게요. 잡내를 잡아주고 상큼한 사과향이 나길 기대해봅니다. 음식이 맛있어지게 제 입에도 한 입 넣어줍니다. 양파를 오래 뒀더니 파가 자라났어요. 머리카락 부분은 대파처럼 사용하고 아래는 양파로 씁니다. 팽이버섯도 손질해줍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한 닭 목살입니다. 1kg 7,500원인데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양념에 닭 목살과 야채를 넣고 버무려줍니다. 섞다 보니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양념을 더 추가했습니다. 전체 들어간 양은 영상 하단에 정리해 두겠습니다. 이제 팬에 넣고 볶기만 하면 됩니다. 야채와 고기에서 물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이럴 땐 불을 세게 하고 국물을 졸여주시면 됩니다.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따끈한 밥에 목살 한 조각이면 정말 밥도둑이더라고요. 영상을 찍을 땐 몰랐는데 요즘 닭 목살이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징그럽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